자, 이천십팔 년 유월 예, 모의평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문제고요. 자, 그림은 우주선 A가 우주정거장 P와 Q를 잇는 직선과 나란하게 등속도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P에 대해 Q는 정지해 있고 P에서 관측한 A의 속력은 영 점 육 씨입니다. P에서 관측할 때 P와 Q 사이의 거리는 육 광년이고요. 여기서 이 P에서 관측할 때 P와 Q 사이의 거리는 어, 정지해 있는 상태의 거리니까 예, 고유 길이가 되겠습니다. 처음 듣죠? 예. 자, A가 Q를 스쳐 지나는 순간 Q는 예, P를 향해 빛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A에서 관측할 때 P와 Q 사이의 거리는 육 광년보다 짧다 했는데요. 그, 요 육 광년은 P에서 관측한 정지 상태의 고유 길이고요. 예, A가 관측을 하면 요 우주정거장 피큐를 포함해서 요 바깥 세상 공간 자체가 예, 움직이니까 움직이는 방향으로 길이 수축이 일어나서 고유 길이인 육 광년보다 더 짧습니다. 예. 그래서 기역은 맞죠? 예, 길이 수축에 의해서 맞고요. A에서 관측할 때 P가 지나는 순간부터 Q가 지나는 순간까지 십 년이 걸린다 했는데, 보통 이런 경우에 여러분이 길이 수축이 얼마나 되는지 혹은 시간 지연이 얼마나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는 이 틀린 보기로 거의 나옵니다. 예, 틀린 보기로. 근데 그거보다 뭐 길다 짧다 할 때는 그, 예, 검증을 해봐야 돼요. 근데 딱 뭐다 이러는데 계산을 해야 되는 상황이면 거의 틀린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그래도 해, 해봐야 되죠. 이건 시간 지연 효과하고 길이 수축 둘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면은 일단 얘가 어, 봤을 때 우주정거장 P가 지나간 순간부터 Q가 지나가는 순간까지의 시간은 고유시간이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얼마인지 모릅니다. 예, 모르고. 근데, 어, 얘가 봤을 때, 어, 우주선이 우주정거장 P를 지나가는 순간부터 Q를 지나가는 순간까지의 예, 걸리는 시간은 계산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거리가 나와 있고 예, 속도가 나와 있으니까, 어, 시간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라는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P 입장에서 구해보는 거죠. P 입장에서. 그러면 거리는 육 광년이고요. 그 다음에 속력은 영 점 육 씨입니다.
영 점 육 씨,
근데 이건 어떻게 계산하면 되느냐? 그럼 일 광년이
일 씨,
빛의 속도로, 아, 일 광년이 아니고 일 년이 예, 일 년은 어, 빛의 속도로 일 광년 갔을 때 걸린 시간이에요. 그럼 이걸 보면 요 광하고 C를 같은 것으로 취급하면 어, 이걸 계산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나눠보면 얘가 십 년이 되죠. 요거는 이 P의 입장에서 예, 걸린 시간으로 늘어난 시간 간격입니다. 예, P 입장에서는 우주선 A가 P를 지나갔다는 사건과 Q를 지나갔다는 사건이 다른 장소에서 일어났으니까 늘어난 시간 간격이 십 년이고요. 근데 A의 입장에서 보면 창문 밖에 우주선, 우주정거장 P가 지나갔다는 사건과 창문 밖에 우주정거장 Q가 지나갔다는 사건은 같은 장소에서 일어난 두 사건 사이의 시간 간격이니까 예, 고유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늘어난 시간 간격보다는 짧겠죠. 그래서 이걸 옳은 보기로 바꾸려면 A에 관측할 때 P가 지나는 순간부터 Q가 지나가는 순간까지 걸리는 시간은 십 년보다 짧다. 이렇게 하면 맞는 보기가 됩니다. 근데 길이수축으로 푸는 방법은 어, 우주선이 고유 길이인 육광년을 영 점 육씨로 여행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십 년이에요. 근데 우주선 A에서 바라봤을 때는 요 바깥 세상이 영 점 육씨로 움직이는데 요 공간이 영 점 육씨로 지나가는 데 걸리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요 공간은 육광년보다 짧습니다. 길이 수축이 일어나서. 그러니까 육광년보다 짧은 거리가 영 점 육씨로 지나가는 데 걸린 시간이니까 십 년보다는 어, 더 짧게 걸린다. 이렇게 길이 수축으로 예, 풀 수 있으면 길이 수축으로 푸는 게 좀 더 간단할 때가 많습니다. 마지막 디귿 보면 P에서 관측할 때 A가 P를 지나는 순간부터 Q의 빛 신호가 P에 도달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십육 년이다 했는데, 일단, 어, A가, 어, P에서 Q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아까 구했죠. 예, A가 P에서 Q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십 년이고요. 예, 십 년이고, 그 다음에 A가 Q에 도달했을 때 요 Q에서 빛을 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이후부터 예, 여기에서 쏘아진 빛이 빛의 속도로 육광년 떨어진 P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육 년이 되겠죠. 예, 여기서 빛을 쏴가지고 빛이 여기까지 오는데 걸린 시간은 육 년이 됩니다. 그래서 얘랑 얘를 더하면 예, 바로 디귿에서 물어보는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십육 년이 된다. 그래서 답은 기디에서 예, 삼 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